아, 좋아.
자, 등비수열에 대해서 가보자. 등비, 뭔가의 곱의 관계를 말하는 거야. 오케이?
예.
자, 그래서 2, 4, 8, 16, 32 이런 수열을 등비수열이라고 하고요.
10, 네.
일로 넘어갈 때 계속 곱하기를 하고 있지.
네.
자, 그래서 우리가 이 값을 공비 R이라고 표현할 거고요.
네.
그리고 요거를 첫 번째 항이라고 적었을 거야. 그럼 우리는 어떤 생각을 할 수 있냐면 두 번째 항이라는 것은 첫 번째 항에다가 R을 곱했겠구나 이 생각할 수 있지. 맞아? 세 번째 항은 두 번째 항에다가 또 R을 곱했겠구나 이 생각할 수 있지. 계속 R을 곱해서 다음 항이 나오는 거니까. 근데 A2라는 애가 A1 곱하기 R이니까 이거 A1 곱하기 R의 제곱이라고 쓸 수 있겠네. 이해했어? 이해돼? 그게 무슨 얘기냐? 결국은 얘도 마찬가지로 여기에서 몇 번을 점프했는지가 그 다음 항을 결정한다는 얘기야. 따라서 우리가 일반항 AN 공식이 이제 나오죠. AN은 첫 번째 항 곱하기 R의 n-1제곱이다. 이렇게 쓸 수 있는 겁니다. 이게 등비수열의 일반항 공식이야. 이해돼? 그런데 만약에 문제에서 A1 값을 안 줬어. 그러면 A2를 줬어. 그러면 R에 뭘까?
1,
m-2가 되겠죠. 왜냐면 A1에서 출발해서 n-1번 점프했다며. 그럼 그 앞에서 점프하면 한 번 덜 점프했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차수는 하나 줄어야지. 이해돼? 자, 그러면 걔를 또 우리가 어떻게 하면 되냐? 얘와 얘의 합이 뭐야?
N,
n의 형태를 띈다는 거지. 이해했지? 그런 관계로 시작점을 뭘로 잡냐에 따라서 일반항은 변할 수 있다. 됐어? 이게 이제 일반항입니다. 그 다음, 만약에 문제에서 자, 2, 4, 8, 점점점 있어요. 그러면 10번째 항은 무엇인가요? 이렇게 물어볼 수가 있거든. 그럼 너희들은 어떻게 하면 돼? 이게 등차인지 등비인지 확인을 하고, 만약에 등차라면 얘는 2를 더해줬지만 얘는 4가 더해졌지. 그러니까 등차는 아니란 얘기야. 그런데 여기가 곱하기 이거 등비구나 이렇게 판단이 되는 순간, 그죠? AN은 첫 번째 항 곱하기 R의 n-1제곱이야. 이렇게 일반항을 찾을 수 있을 것이고, 10번째 항을 물어봤으니까 n에다가 10을 집어 넣으셔서 얘가 2의 n제곱이니까 2의 10제곱 이런 식으로 찾으시면 되는 거야.
또한 수열을 딱 주시고 몇 번째 항부터 1000이 넘어갑니까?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겠지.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일반항 AN이, 일반항 AN 지금 2의 n제곱인데 얘가 1000보다 클 때를 찾으시면 되겠지. 근데 2의 10제곱이 1024인 건 외우고 있으니 만약에 n이 10이면 1024가 되니까 넘어가잖아. 그지? 그럼 2의 10제곱이 1024니까 2의 9제곱은 512일 거 아니야? 그럼 n이 9이면 부등호 성립 안 하는데 10부터 성립한다는 얘기는 10번째 항부터 1000이 넘어갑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다는 얘기지. 이런 식으로 어느 특정한 항에 대한 정보를 알고 싶으면 우리는 일반항이라는 것을 이용하시면 된다. 그래서 됐지? 다음. 쉽게 가야지. 등비수열이다 라는 조건을 줬고 ABC가 무엇입니까? 이렇게 물어봤어. 오케이? 지금 항이 홀수개죠? 그러면 등차 중항처럼 등비 중항이라는 아이도 존재합니다. 그러면 등비 중항에 대해서 우리가 이해를 할 건데, 우리가 앞에서 등차 수열할 때 항이 3개면 어떻게 많이 표현을 했냐? 이런 식으로 많이 표현했죠. 미지수를 뭐 좀 적게 써갖고, 그지? 그럼 등비수열은 어떻게 사용하면 돼? 이렇게 사용하면 돼. 등비수열, 세 숫자가 등비수열이나 그러면 이런 식으로 표현하시면 됩니다. 이해했어? 자, 그럼 보자고. 등차 중항은 덧셈 뺄셈의 의미니까 더해서 뭔가의 관계를 만들어냈는데, 등비수열은 곱의 관계로 관계를 만들어냅니다. 유심히 봤더니 이놈아와 이놈아를 곱하면 어떤 일이 벌어져? A제곱이 되죠. 그러니까 등비중항은 가운데 녀석의 제곱이, 이거 얘를 네모라고 한다면 양 끝의 녀석의 곱과 같다라는 규칙을 찾을 수 있다는 얘기야. 따라서 얘가 지금 가운데죠. 그치? 그럼 가운데의 제곱, B의 제곱은 4 곱하기 64라고 할 수 있다는 얘기지. 그럼 또 열심히 곱해갖고 제곱수 찾지 마시고요. 4는 2 곱하기 2고요. 64는 8 곱하기 8이니까 결국 16의 제곱일 거 아니야? 아, 너 16이구나. 이렇게 찾으시면 되는 거야. 그러면 또 요 녀석, A라는 녀석은 또 요 녀석의 등비중항이지. 그러면 또 얘랑 얘랑 곱은 얘의 제곱 같을 거 아니야? 근데 얘는 2의 제곱, 얘는 4의 제곱이니까 요 녀석은 8의 제곱, 즉 8이었을 거야 라고 판단할 수 있다는 얘기지.
그러면 이제 얘가 아, 곱하기 곱하기 2 곱해지는구나. 그럼 얘가 32다. 이런 식으로 찾으셔도 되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등비 중항에 대한 물음을 하기도 합니다. 자, 여기까지 정리됐니? 오케이. 그러면 이제 뭘 할 거냐면 마지막으로 합에 대해서 얘기를 할 겁니다. 자, 보세요. SN이라는 것은 1번 항부터 n번 항까지 합이야. 그지? 그러면 그걸 우리가 표현하면 A1 플러스 A2 플러스 이렇게 막 갈 텐데 얘를 A2를 A1 곱하기 R이라고 쓸 수 있지? 등비니까 R이 계속 곱해지는 형상이니까. 그럼 세 번째 항은 또 A1R의 제곱일 거야. 그러면 n번째 항은 A1R의 n-1이라고 그랬고, 맞니? 그 앞에는 뭐겠어? A1 곱하기 R의 n-2제곱일 겁니다. 여기까지 돼? 우리는 여기다가 무슨 행위를 할 거냐? 여기다가 R을 곱할 거야. 여기다 R을 곱하긴 할 텐데 여기다 R 곱하면 얘랑 똑같이 보이지 않냐? 그래서 약간 shift해서 이쪽에다가 A1R이라고 쓰고 또 얘가 일로 오니까 A1R의 제곱이 되고 이런 식으로 막 가겠지. 이해하고 있지? 자, 그러면 얘는 A1 곱하기 R의 n-2고 얘가 일로 와서 A1 곱하기 R의 n-1이고 얘가 R이 곱해지니까 여기 뭐가 추가돼? A1 R의 n 이렇게 추가되겠지? R이 곱해지니까. 그래서 이 상태에서 1번식에서 2번식을 뺄 거야. 그러면 좌변은 얘에서 얘를 빼니까 sn 빼기 rsn이 돼서 결국 1-r의 sn이 되겠지. 됐니? 됐어? 그 다음에 우변을 뺄 건데 빼면 어떻게 돼? 이렇게 사라지고 이렇게 사라지고 계속 사라지겠지? 맞니? 그러면 요 녀석 A1 하나 남고요. 저 녀석 A1 R의 n제곱 남겠지? 이해하고 있어? 여기서 우리가 애타게 찾는 SN 공식이 나옵니다. 등비수열의 합공식 1 빼기 R분의. 자, 요거 A1으로 묶으면 요게 등비수열의 합공식입니다. 이해했어? 여기까지 되니? 자, 그런데 이 경우는 자, R이 몇이면 안 됩니다. 몇이면 안 될까?
0, 1.
1. 1이면 안 돼. 어우, 이제 사람 되고 있어. 오, 훌륭해. 분모가 0이면 숫자가 아니랬지. 그래서 이 식은 R이 1이 아닌 경우, 즉 공비가 1이 아닌 경우에만 쓰는 거야. 그러니까 당연히 무슨 고민을 해야 돼? 그러면 R이 1일 때는 그럼 뭔가요? 뭐 이런 고민을 할 수 있겠지? 맞잖아. 그럼 생각해보면 R이 1이라는 것은 첫 번째 항이 계속 나오는 거 아니야? 예를 들어서 첫 번째 항이 3이야. 그지? 그럼 그 다음도 3, 그 다음도 3, 막 이럴 거 아니야? 이해했어? 그럼 SN이라는 것은 항이 몇 개? N개. 이렇게 되는 거죠. 첫 번째 항이 n번 더해짐으로 A1 곱하기 n 이렇게 쓰시면 되는 거야. 이해했어? 이해됐죠? 요게 등비수열의 기본 개념입니다.